자, 잠언 계속 이제 연속 강해 다시 시작합니다. 17절 말씀은 참으로 귀한 말씀입니다. 이 한 말씀만으로도 우리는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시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무엇을 기뻐하겠습니까? 나를 사랑하는 자들을 내가 사랑하며, 즉 나를, 즉 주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자들을 내가 사랑하며. 여러분, 하나님은 인격적인 분이죠. 하나님은 저 우상들과는 다릅니다. 우상이야 뭐 그 앞에서 뭔 짓을 해도 우상은 아무런 반응이 없어요. 여러분, 우상이 무슨 반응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아무 반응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반응을 하시는 분이에요. 이게 중요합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은 첫 번째로 인격적이신 분이에요. 즉 그분은 판단하시고 그분 자신이 즐거워하시고 진노하시고 기뻐하시고 싫어하시고, 우리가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그 마음을 성경은 잘 알려줘요. 그래서 성경을 우리가 왜 읽어야 되냐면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야 하기 때문에 성경을 읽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이 악인에 대해서 어떠한가, 의인에 대해서 어떠한 마음을 품고 있는가, 하나님이 어떠한 일에 대해서 하나님이 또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계신가. 그래서 성경은 의외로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는 일들이 아주 풍부하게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은 신앙생활할 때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교제를 하면서 신앙생활하는 거예요. 그냥 무작정 우리가 머리 디밀고 그냥 하나님 믿습니다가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면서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진노하신다 했을 때 하나님의 그 진노하심을 우리 신자들은 알아야 돼요. 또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했을 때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마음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어야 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의 의미를 우리가 어때요? 감정적으로나 지적으로나 그래서 우리가 어때요? 느껴야 돼요. 이러한 것이 없으면 그 신앙은 살아있는 신앙이 아니라 죽은 신앙이에요. 그래서 오늘 말씀 보니까 17절에 나를 사랑하는 자들을 내가 사랑하며, 자 보십시오. 이 사랑한다는 느낌, 이거 우리가 잘 알고 있잖아요. 사랑한다는 느낌.
하나님께서 우리 신자들에게 요구하는 게 뭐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건 뭐겠습니까? 하나님을 가장 마음에 많이 떠올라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생각이 가장 마음에 많이 들어오고 하나님의 말씀이 가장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아야 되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에 우리의 마음이 가장 먼저가 있어야 되는 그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우리의 감정적으로도 하나님을 사랑해야 돼요. 하나님을 차가웠게 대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는 한치의 오차도 없이 예배 드릴 수 있고 한치의 오차도 없이 예배 형식은 지킬 수 있지만 우리 마음에 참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가득한가에 대한 것은 이건 좀 다른 문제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가득해야 돼요. 하나님을 사랑하면 모든 죄를 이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뭐예요? 세상을 이깁니다. 하나님을 사랑할 때 우리는 이 세대 모든 육신의 정욕들에 빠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요. 그래서 율법의 핵심이 뭐예요? 율법의 핵심이 먼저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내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두 가지가 율법의 온 강령을 이 두 가지가 다 이룬다 그랬잖아요. 우리가 계명은 예수님이 무거운 것이 아니라 그랬어요. 사실 계명은 뭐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면 우리는 그 계명을 사랑하게 돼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계명은 무거운 거예요. 예를 들면 우리가 좋아하고 사랑하는 사람이 말하면은 우린 기쁨으로 받아들일 수 있지만 내가 꼴 보기 싫어하는 사람은 아무리 좋은 말을 해도 듣기가 싫어요. 안 그래? 여기 우리 결혼하신 분들 생각해봐요. 신혼 때는 뭘 해도 예쁘고, 근데 결혼하고서 한참 지나면 뭘 해도 꼴 보기가 싫어요. 뭘 해도. 저는 그래요. 아니, 지금은 다 그렇다는 건 아니고 매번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그럴 때가 있어요. 그거 없다고 하면 그건 거짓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이제 결혼할 우리 청년도 있지만은 결혼하기 전에 모든 게 아름답고 모든 게 예뻐 보이고 모든 게 참 사랑스럽지만 결혼하고 나서 좀 시간 지나면 왠지 모르게 눈에 자꾸 안 들어오는 게 있어요. 보기 싫고 뭔가 모르게 싫은 게 있어요. 그게 다 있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면은 똑같은 것 같아요. 똑같아요. 하나님 정말 사랑하면요, 하나님이 설령 책망하는 말씀도 기쁨으로 들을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은 하나님이 축복하는 말씀도 듣기 싫어요. 축복하는 말씀도 듣기 싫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많은 신학을 배우고 아무리 탁월한 이론을 알고 아무리 많은 걸 지식을 안다고 해도 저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보다 못하다고 생각합니다. 정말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내 마음에 충만하다면은 그 이상 바랄 게 없어요. 정말 그래요. 항상 마음이 차갑고 냉랭해지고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없어지고 차가워지고 그렇게 되면 기도하는 것도 싫어요. 예배드리는 것도 싫습니다. 하나님의 사역 자체가 기쁨이 없어요. 의무적이에요. 형식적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할 때 그 사랑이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녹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말씀 너무 귀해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을 내가 사랑하며 그랬잖아요. 하나님도 얼마나 우리 성도들의 사랑을 귀하게 여기는 거예요. 귀하게 여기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이 나를 사랑하지 않아도 나는 너희를 사랑한다. 하나님이 이걸 좋아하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런 아주 괴팍하고 이해할 수 없는 이상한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자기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많이 사랑, 하나님 기뻐해요. 하나님 얼마나 흡족해하고 만족스러워한단 말이에요. 하나님 인격적인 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에 참으로 온 힘을 다해야 돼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에 게으르면 안 돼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에 누구보다 더 못하면은 좀 마음에 속상해야 돼요. 내가 하나님을 가장 많이 사랑하고 싶다는 마음이 정말 들어오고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게 신앙생활 잘하는 거예요. 우리가 결국은 이 신앙의 지식, 이 많은 걸 배우고 듣고 하는 궁극적인 이유가 뭐겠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때문에 그래요. 이 모든 걸 다 한다고 해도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그게 바로 바리새인입니다. 바리새인들은 모든 면에서 탁월했어요. 일주일에 2번 금식도 하고 11조를 아주 그냥 그 쌀 알갱이 하나하나까지도 세가면서 11조를 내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그 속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어요. 예수님이 너무나 잘 알았어요. 그들이 율법대로 하나님을, 율법이 613가지죠. 613가지. 그래요. 거기에다가 또 그 율법을 해석한 게 또 거기에 수백 가지, 수천 가지가 또 붙어요. 예. 그러니까 그들이 그 모든 것에 굉장히 엄격했지만 예수님이 보실 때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아요. 전혀 그 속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래서 이 바리새인들을, 특히 바리새인들이 원래 신구약 중간 시기에 바리새인들이 어떤 사람이냐면 원래 신구약, 즉 말라기 선지자 이후 예수님 오시기 전까지 400년이라는 시간이 있었는데 이 시기 동안 유대인들이 굉장히 많이 고생을 합니다. 이방 여러 민족에게 막 점령이 되게 해서 율법이고 성전이고 뭐고 모든 게 다 흐트러져요. 그때 일단의 어떠한 사람들이 우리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하나님을 순수하게 사랑하자. 우리가 하나님의 택한 선민으로서 순전한 신앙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다시 새롭게 하자라고 그렇게 일어선 사람들이 사실 바리새인들이에요. 그러니까 처음 출발이 굉장히 좋았던 사람인데 시간이 지나니까 그 중심에 하나님의 사랑하는 마음은 싹 사라지고 형식만, 아주 형식만 그냥 잔뜩 덕지덕지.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서에 보면은 예수님이 주일날, 그러니까 안식일날 병자 고쳤다고 그거 가지고 예수님 얼마나 비판합니까? 여러분, 그게 비판할 일이에요? 안식일에 병자 고쳤으면 기뻐하고 감사하고 그 병으로 인해서 고생했던 게 이제는 해방되었으니 오히려 기뻐해야 되는데 바리새인들이 뭘 갖고 안식일에 병 고치는 일을 했다 이거예요. 안식일. 그러니까 여러분, 바리새인들이 얼마나 차갑고 냉랭한 사람인지를 그걸 보면 알 수 있어요. 그러면서 지들은 안식일에 그 짐승이 구덩이에 빠지면 그거 건지려고 애를 쓰는 거예요. 사람이 중요합니까? 짐승이 중요합니까? 사람이 중요하죠. 우리가 신앙이 가장 위험한 때가 언제냐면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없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없어지면 모든 게 다 무의미해지고 하찮아지고 감사도 없어지고 불평이고 불만이고 짜증이 나고 그런 사람들이 저는 교회 안에서 문제를 많이 일으킨다고 확실히는 알고 있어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충만해서 진짜 하나님 외에는 보이는 게 없을 정도로 아주 너무 지나치다시피 하나님을 사랑해서 정말 다른 거는 아예 오히려 그렇게만 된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나 그렇지 않아서 문제죠. 그래서 보니까 또 나를 간절히 찾는 자들이 나를 발견할 것이다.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나님을 찾죠. 그렇죠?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어? 우리 지훈이 보니까 좀 이런 얘기해서 미안하지만은 나하고 정화하고 그 라인을 잘못 보내더만 내 속으로 야, 큰일이다. 나하고 정화도 구별 못할 정도로 라인을 헷갈리 보내는구나. 이거 심각하다. 결혼 날짜를 더 빨리 잡아야 되겠구나. <laughs> 한 달이라도 좀 빨리 더 잡아야 돼. 어떻게, 물론 잘못 보냈겠지. 착각을 했겠지. 그렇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면은 하나님 외에 보이는 게 없습니다. 보이는 게 없어요. 보이는 게 없어야 돼요. 정말 순교하는 사람들의 그 신앙의 특징은 여러분, 우리는 순교자들의 그 신앙을 이상하게 보면 안 돼요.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사랑이 자기 목숨보다 더 귀하기 때문에 기꺼이 순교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더 많이 사랑하지 못하면 순교 못해요. 아무리 용기가 있고 아무리 담대해도 안 돼요. 하나님을 사랑해야 돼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하나님을 찾아요. 어떤 사람은 왜 이렇게 기도가 안 됩니까? 라고 하는데, 저는 기도를 잘 못해요. 저는 원래 기도가 잘 안 되나 봐요. 저는 기도의 은사가 없나 봐요. 아닙니다. 그거 거짓말이에요. 그거 자기가 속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하지 않아서 그래요. 솔직하게 얘기해야 돼요. 그만큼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니까 그런 거지. 하나님 사랑하지 않으니까 하나님께 기도할 마음이 안 생기는 거지. 좀 솔직해야지. 스스로도 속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하나님을 그를 사랑하고 간절히 찾는 자들이 나를 발견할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우리가 좀 문자적으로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문자적으로. 이 말씀을 너무 영적으로도 봐야 되겠지만, 나를 발견할 것이다. 이게 도대체 뭘까? 도대체 이게 뭘까? 이게 뭘까? 여러분, 정말 하나님을 발견할 정도로 하나님을 찾아본 사람은 이해할 수 있는 말씀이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은 주석 100권 이 말씀의 해석을 갖다 읽혀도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은 정말 하나님을 발견할 정도로 하나님을 찾아야 돼요. 그렇게 하나님을 찾는 게 정상입니다. 그렇게 하는 게 광신이 아니에요. 사실 오늘날 우리 교회는 이단도 많고 별 사람이 많은데, 정말 하나님을 정말 이렇게 발견할 때까지 열렬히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그렇지 않잖아요. 하나님을 이렇게 열렬히 찾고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그냥 온통 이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외에는 도대체 관심이 없나 봐. 이 사람은 도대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찾는 것 외에는 도대체 이 사람의 아무것도 이 사람은 재미가 없나 봐. 좀 이렇게 드러날 수 있을 만한 우리의 신앙이 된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 대신 우리는 거꾸로 돼. 세상을 너무 많이 사랑해요. 그죠? 우린 세상 너무 많이 사랑해. 우리 안에 세상에 대한 사랑이 많으니까 뭐가 있습니까? 근심이 있고 염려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이렇게 많이 사랑하고 찾는 사람을 기뻐해요. 그걸 좋아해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가장 가까이 찾아야 돼요. 그분을 친밀하게 가까이 해야 돼요. 그분을 늘 아침 저녁으로 그분과 동행해야 돼요. 여러분, 에녹이 주님과 동행했다는 그 말씀을 우리는 피상적으로 보는데, 에녹이 얼마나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고 깊이 사랑했으면은 하나님께서 그 에녹을 바로 하나님 나라로 이끌지 않았겠습니까?
왜 우리는 그것이 꼭 에녹에게만 있다고 생각해요? 물론 오늘날 하나님께서 우리를 에녹과 같이 그렇게 하지는 않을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가. 그러나 그만큼 에녹과 같이 하나님과 동행할 수는 있어요. 그죠? 그렇게는 있단 말이에요. 그러나 우리 중에 과연 누가 에녹과 같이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말을 들을 만큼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찾고 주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많이 사랑해야 돼. 그 뒤에 부와 명예, 재물, 공의, 금, 순금, 은, 여러분 이런 것들이 좋습니까? 물론 이런 것들이 좋겠죠. 이것보다 더 하나님을 사랑해야 돼요. 이러한 것보다 더 하나님이 기뻐해야 돼요. 이러한 것보다 더 주님이 내 마음에 들어와 있어야 돼요. 그분이 발견해야 돼요. 그분을 알아야 돼요. 그분을 실제로 말씀을 통해서 느껴야 돼요. 제가 자꾸 체험이나 느낌을 얘기하는 이유가 뭐냐면 체험과 느낌이 없으면 안 돼요. 에드워즈의 신앙 감정론이 어렵잖아요. 근데 그 어려운 걸 딱 한마디로 줄이면은 뭐냐면 하나님을 감정으로, 느낌으로, 정서로 사랑하는 사람이 그게 참된 신자라는 겁니다. 그게 핵심이에요. 혹 안 읽어보신 분들은 그거 안 읽어도 괜찮은데 요 핵심, 내 마음의 중심에서 하나님을 정서적으로 감정적으로 사랑하는 사람, 그게 진짜 참된 성도의 표지라는 거예요. 그걸 얘기하려고 그 두꺼운 책을 결국은 쓴 거예요. 우리는 아무리 교리적으로 냉혹하고 냉철하게 아주 정말 바늘 하나 들어가지 않을 틈을 정도로 정확하게 내가 교리적으로 고백을 해도 내 마음의 정서에서 감정에서 주님을 정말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 그건 가짜 신자라는 겁니다. 그 책이 결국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걸. 그러니까 제가 오전에도 그랬지만 우리는 순수한 마음으로 거듭나고 중심으로 하나님에 대한 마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지, 우리 안에 세상과 섞여 있어도 안 되고 세상이 더 많으면 그건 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 전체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그러니까 부와 명예가 내게 있고 재물, 또 21절에 특별히 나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재물을 주어서 내가 저들의 창고를 가득 채워줄 것이다. 이제 주로 이제 구약에서 보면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재물을 줘요. 재물을 줘요. 아브라함도 그렇고 보면은 족장들이 대부분 다 부자예요. 대부분 가난한 족장은 없어요, 사실 보면은. 그런데 이 의미가 뭐냐면 다른 게 아닙니다. 우리가 신약의 관점으로 이 의미가 뭐냐면 결국 하나님께서 그들을 뭐야?
모든 부분에서 돌보신다는 거예요. 부족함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23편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부족함이 없다는 표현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신자들의 모든 것들을 다 돌봐주시는 거예요. 그게 구약시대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증표입니다. 왜? 주변에 이방 민족들이 많아요. 이방 귀신을 섬기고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들에게는 어땠습니까? 우상이 그들에게 아무것도 주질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선민은 돋보이게 하는 거예요. 그들에게 돋보이게 그들을 돌보시는 게 뭐예요? 재물이거든요. 재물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구약시대는 특별히 그런 표현이 많은 것입니다. 그럼 신약은 어떻습니까? 근데 신약은 신약 성경 어디를 샅샅이 훑어봐도 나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재물을 줘서 내가 저들의 창고를 가득 채워주게, 이와 같은 말씀이 한 구절도 없어요. 그 이유는 뭡니까? 신약은 뭡니까? 이제 천국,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이제 성도들에게 더 어때요? 확고하게 계시해 줬거든요. 그러니까 구약의 성도들도 하나님의 나라를 계시받긴 했지만 너무 희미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물질, 이 보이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의 부유함을 저들에게 보여주신 거예요. 그러나 신약은 어떻습니까? 이제 예수님이 부활하셨고 그 천국의 그 복음을 증거했기 때문에 신약 백성들에겐 금과 은 같은 거는 이거는 하나도 뭡니까? 신약 성도들에게는 관심의 대상이 안 돼요. 천국의 그 영광스러움, 그 영광스러움을 생각하면은 그들에게 아무리 금과 은을 갖다 보여줘도 그건 하찮은 돌멩이 덩어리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신약 성도들에게는 바울서신이나 복음서 어디를 봐도 재물을 약속한 말씀이 없어요. 재물을 약속한 말씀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세요. 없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오늘날 교회 안에서 만약에 신자들에게 예수님 잘 믿으면 부자가 됩니다, 축복받습니다 하는 설교는 사실 굉장히 위험한 설교입니다. 그건 사실 위험한 설교. 그건 복음에 굉장히 해를 주는 설교예요. 그러니까 그런 설교를 기쁨으로 듣는 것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왜? 그건 복음이 아니거든. 우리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우리에게 고난을 보여주시고 그분이 고통을 당하는 걸 보여주시고 그분은 오히려 우리에게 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모든 걸 포기하는 걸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신약의 성도들도 그래야 돼요. 우리 신약의 성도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본을 받아서, 즉 그분의 대속의 본을 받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실제로 이 땅에서 어떠한 말씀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셔서 너희가 이렇게 살아라 하는 것으로 얼마나 많은 본을 보여주셨습니까? 그게 우리에게 주어진 삶이에요. 그러니까 성도들은, 신약교회 성도들은 하나님의 나라의 그 영광스러움을 보고 그것을 향해서 달려가는 사람이에요. 그걸 움켜잡은 사람, 이미 움켜잡은 사람이기 때문에 다른 세상의 것에 대해서 일체 어때요? 마음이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도는 어떠한 이유에서든지 세상의 마음을 품어서 안 됩니다. 그런 마음이 들어오면 그거 죄 짓는 거예요. 그거 죄예요, 죄. 그걸 합리화하면 안 되죠. 어떤 이유로도 합리화하면 안 돼요. 우리가 이 땅에서 성도는 사실 이 세상에서 분깃은 우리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세상의 분깃을 누구에게 줍니까? 불신앙자들에게 주잖아요. 불신앙. 하나님 믿지 않는 자들에게 많은 걸 준단 말이에요. 많은 걸. 그러나 우리 성도들은 어때요? 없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 그 영광스러운 그 하나님의 유업, 그거는 정말 말로 다 할 수 없는 큰 거거든요. 그것보다 더 큰 게 이 세상에 있습니까? 없어요. 그래서 우리 신자들은 다른 걸 마음 자체가 안 가요. 그러니까 마음 자체가 애초부터 안 가는 게 정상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뭡니까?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는 데 힘을 기울여요. 주님을 찾는 데 힘을 기울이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즐거움이에요. 그게 우리의 낙입니다. 그러니까 신자의 삶의 낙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확실히 영적에 있는 게 사실이에요. 그래서 영적으로 하나님을 더욱 갈급해하고 사모해야 돼요. 내 마음에서 어떠한 것일지라도 이 세상과 이 세대 것을 사랑하면 안 됩니다. 안 됩니다. 그게 조금이라도 들어오면 그 즉시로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돼요. 주여, 내 마음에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이걸 몰아내 주십시오. 그거 자꾸 허용하면 안 돼요. 그 하나가 또 점점 점점 커지는 거예요. 그게 커져서 나중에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마음을 우리 심령에서 쫓아버려요. 그럼 하나님은 그때 고난을 주셔요. 그래서 다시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을 쏟아버리게 만들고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을 회복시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성도 일생에서 자꾸 반복이 돼요. 반복. 자꾸 반복이 된단 말이에요. 성도 여러분, 하여튼 우리 제네바 개혁교회는 절대 예수님 믿는다고 해서 물질적인 축복을 받습니다. 잘 됩니다. 형통합니다. 이런 설교는 앞으로 들을 수가 없습니다. 할 수도 없고 할 일도 없어요. 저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에게 가장 큰 것, 천국, 하나님의 나라. 저는 이걸 계속해서 말씀 증거하고 이것을 보여주지, 이 땅에 성공하시오, 승리하시오, 잘 되시오, 모든 걸 복받으시오, 이런 설교는 저는 할 수가 없고 할 일도 없어요. 하나님의 영광스러움을 사모하고 그분을 사랑하고 그분을 소유하고 그분과 함께하고 그 영화로운 것이 우리에게 전부가 돼요. 그게 기쁨이 돼야 돼요. 그 외에 다른 건 기쁨이 되면 안 돼요. 되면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먹고 마시는데 즐거움을 찾으면 안 돼요. 요즘 방송들 맨날 그 처먹는 방송, 그냥 맨날 사방 어디 보면 맨날 요리하는 거, 먹는 거.
그러니까 이거는 그리스 철학자들도 가장 저급하게 본 겁니다. 그 육신에 속한 그리스 철학자들도 인간의 가장 저급한 본능이 뭐냐? 먹는 거라 해서 먹는 거. 근데 지금 그 먹는 거에 사람들이 열광하잖아요. 먹는 거. 먹는 거에 열광해요. 얼마나 우리 사회가 얼마나 이 저급하고 퇴폐적인 걸 알아야 돼요. 그거 즐거워하면 안 돼요. 그거 얼마나 우리 사회가, 우리나라 사람이 돼지나 짐승 수준으로 사람들이 천박해졌구나. 그 방송을 보면 그걸 깨달아야지. 그걸 우리가 보고 같이, 아유, 나는 언제 저걸 먹어보나. 나는 언제 저걸 <laughs> 맛보나. 그러고 있으면 안 되죠. 성도가 그러고 있으면 그 정말 부끄러운 거예요. 그 창피한 거예요, 그거는. 하나님 나라가 한낱 음식보다 못합니까? 하나님이 주신 영광스러운 그 보물이 그저 이 세상에서 먹고 마시면 조금 지나면 그 더러운 인분이 되는 것보다 못하겠습니까? 우리 제네바 교회 성도 여러분, 제발 한 주간 이 특별히 17절의 말씀, 나를 사랑하는 자들을 내가 사랑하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들이 나를 발견할 것이다. 이 말씀을 진짜로 한번 순종해 보았는가? 진짜 나는 이 말씀을 진짜로 체험해 봤는가? 진짜로 나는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내 심령 속에서 확고하게 체험했기 때문에 나는 누구에게든지 이 말씀을 증거할 수 있는가? 한 주간 한번 이 말씀을 깊이 물상해 보세요. 이 말씀을 계속 읽어보시고 이 말씀이 주여, 내가 이 말씀의 뜻을 잘 이해를 못합니다. 목사님의 설교를 들었지만서도 역시 내가 체험적으로 내 심령적으로 이 말씀이 이해가 잘 안 됩니다 한 분들은 정말 이 말씀이 완전히 우리의 심령 속에 이해될 때까지 이 말씀을 깊이 읽어보고 기도해 봐야 돼요. 하나님께서 이 땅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많이 사랑하는 모습보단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는 사람들이 세상을 많이 사랑하는 모습을 보면은 하나님이 어떻게 했습니까? 나를 사랑하는 자들을 내가 사랑하고, 결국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자들은 하나님이 사랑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역으로 해석하면. 하나님이 인격적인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많이 쏘아 부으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도록 하나님이 많이 쏟아 부어주십니다. 분명히 그래요. 그걸 심령으로 체험할 수, 알 수가 있어요. 제발 우리 제네바 교회 성도분들은 그저 많이 뭘 안다고 그저 머리만 정말 이렇게 커진 분들이 되지 말고 하나님을 많이 사랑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저를 비롯해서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우리가 공부를 많이 해, 책을 많이 읽어, 아, 우리는 개혁교회야, 이거 말고 우리 제네바 개혁교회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성도들이 가득해.
저는 이게 소망이에요. 저는 이게 소망. 저 자신도 그렇지만 우리 성도분들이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비로소 참된 신앙의 인격도 세워지는 것이고 진실한 것이고 거짓도 없는 것이고 성도와의 진정한 사귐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교회를 정말 아끼고 사랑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그냥 한낱 뭘 더 안다라는 것만 가지고 자랑하면 안 됩니다. 그 사람은 하나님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은 처음부터 다시 배워야 돼요. 오늘 이 말씀이 너무나 중요한 말씀이니까 한 주간 이 말씀을 정말 깊이 읽어보고 읽어보고 또 읽어봐서 주여, 내가 이 말씀대로 주님을 많이 사랑하고 주님이 나를 많이 사랑한 것을 나도 알고 싶고 내가 주님을 많이 찾고 많이 찾음으로 주님을 정말 발견, 아, 내가 하나님을 발견했습니다. 알았습니다라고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아니, 앞으로 평생도록 꼭 그렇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우리 영혼에 새겨주시고 우리의 심령에 새겨주시옵소서. 우리 제네바개혁교회 성도들은 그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을 참으로 많이 사랑하고 내가 하나님을 찾아 발견했다라고 참으로 그 심령에서 고백할 수 있는 그러한 신앙으로 저희 모두가 갖기를 소원합니다. 저희 교회를 그러한 교회로, 그러한 영혼들로, 그러한 교인들로 채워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